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별 뉴스 없이 약보합으로 끝난 듯한데요. 오늘도 아마 어제랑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지수만 너무 크게 안 빠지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도 저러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자람테크놀로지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되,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사월달 특별 베스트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의 흐름은 한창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는 가운데 바로 또 상승 흐름으로 올라갔죠. 추세를 전환하는 가운데 자, 사월 십이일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요, 좀 계단식으로 좀 빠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갈 준비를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상승은 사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잠시 조정이 주는 거, 이런 지루함, 못 기다리는 것 뿐이겠죠? 결국 버티는 자만이 더 크게 먹고 가는 겁니다. 특히 초대형 악재가 아닌 이상 여러분들 그냥 들고만 계셔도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 대표가 또 유월에 정말 큰 거 온다고 했습니다. 특히 그냥 일반적인 단타꾼들은요, 주가가 올라갈 때까지 긴 시간 못 버티는 게 문제입니다. 사실 뭐 긴 시간을 해봤자 말하기도 뭐하죠. 며칠 후에 바로 또 반등하면서 올라갈 거니까요. 뭐든 뭐 빨리빨리 결과가 나와야 되고 또 본인이 들어가면 주가가 바로 또 올라야 하는 그런 좀 흐름 가운데 매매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마음만 급한 겁니다. 지금은 오히려 여러분 존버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왜냐하면요, 최근에 주식시장 자체가 그래요. 조용할 날이 별로 없어요. 항상 흔들면서 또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당장에 뭔가 파란불 켜졌다고 여기서 일희일비하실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라는 종목 자체도 처음부터 크게 오른 게 아닙니다. 자, 십만 원 이하에 사서 자, 백만 원 전후에 판 사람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누군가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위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 또 누군가에는 반대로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특히 지금 자람테크놀로지는 여러분 충분히 기회의 종목이에요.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추가 매수의 기회죠. 벌써 십만 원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죠? 전일 대비 삼 점 팔칠 퍼센트로 또 상승으로, 그렇죠? 가고 있고 또 마감을 했잖아요. 이렇게요. 특히 지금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이 삼성 이 마하 일, 이가 이 자람 테크놀로지와 그 카이스트하고 뭔가 있다는 얘기죠. 에이아이 가속기 부분에서는요, 개발 내용이 유사한데 저전력이라는 거죠. 과연 하반기에 삼성전자, 네이버 발표할 이 마하 일, 이 시장 과연 반응이 어떨지, 그리고 에이아이 가속기에 여러분 자람 테크놀로지 기술이 만약에 들어간다면 당연히 이러면 상 한번 치는 건 기본이고 자람으로 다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십만 원이죠. 금방 이십만 원 가는 것도 시간 문제거든요. 한번 탄력 받게 되면요. 사실 이미 앞서서도 미국의 광통신 투자 확대 수혜 기대감에 강세를 계속 보여왔고, 유럽의 통신 장비 회사와 함께 미국의 광통신 시장을 공략할 것이라는 기대감. 여기 또 미국의 광대 통신망 자체가 여러분 육십조 프로젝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여기 특히나 이 노키아, 바로 자람칩, 또 에이티앤티 마찬가지로 자람칩입니다. 수천억 매출 발생 예정하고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유월 발표 예정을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neuromorphic 칩의 파급력도 정말 초미의 관심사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지금 유럽의 대형 통신 장비사가 미국의 유선 시장을 함께 공략할 이 파트너사로 어디를 지목하고 있어요? 바로 자람을 지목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여러분 기대감 속에서 저전력 반도체 설계 능력에 기반한 통신회 분야에서의 뭐 성과라든지 관심이 더 크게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미 앞서서 자람 테크놀로지는요, 자, 파이브지 통신망 구축에 필수적인 통신 반도체 개발에 이미 국내 최초로 개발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이미 검증이 됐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요, 통신용 반도체는요, 전체 시스템 반도체 산업에서 두 번째 시장 정도의 규모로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자람 테크놀로지가 통신 장비 관련 회사 중에서 가장 실적이 뚜렷한 회사 중에 하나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이제 사월, 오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유월의 주가 흐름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가 자체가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거입니다. 그렇죠? 때론 누르기도 하면서 결국 여러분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현재 가격 또한 고정된 가격이 아니에요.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지수가 올 수 있고 요동칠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뭐다? 팩트는 더 크게 간다는 얘기겠죠. 특히 오늘도 코스닥 가격 좀 일부 상승을 했는데 이런 것이 결국 가격에 조금 더 반영이 되게 된다면 지금의 주가보다도 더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죠. 저점을 높여가는 가운데 저는 이번 주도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자람 주식 물량도 없잖아요. 기회를 엿보고 있는 뿐이겠죠. 어차피 neuromorphic 뉴스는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이러든 저러든 간에 자 고점 찍고 떨어질 때 여기서 매도하고 나오신 분들만 사실은 손해보시고 억울할 뿐이죠. 털린 분들.
물론 조정과 상승 반복할 수는 있겠지만 어차피 상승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또 남아있는 이슈 중에서 더 큰 결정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추가적인 호재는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도 현재 존재한다는 거죠. 흘러가는 흐름으로 볼 때 주식수 증가, 또 자본 잉여금을 고려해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언제 터질지 몰라요. 또 언제 나올지 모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주, 다음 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앞으로 이런 흐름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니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소폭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어렵게 가지고 온 내용 중에 하나가 있어요. 계속적으로 돌고 있는 내용이지만 정말 핵심이라는 거죠. 내가 최소 자람 테크놀로지를 한 주라도 들고 있다고 한다면 절대로 시위에서 던지지 마시고요. 제가 실시간 이슈라든지 또 자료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이렇게요. 보시는 것처럼 자람 테크놀로지 긴급 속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보여드린 목표대로 무조건 홀딩하시고요. 고민되신다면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앞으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권 짚어드릴 테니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람 테크놀로지의 자람이라고 두 글자 남기신 분들 빠른 대응 방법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 텐데 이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람 테크놀로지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람이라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람 테크놀로지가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상승률 순위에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사실 뭐 뉴로모픽 재료가 워낙 무궁무진하고요. 또 유통 수량도 그렇고 희소주죠. 또 통신 관련 재료 무궁무진하다 보니까 이렇게 현재 상승률 자체가 일 위를 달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또 트렌드 지수에 있어서도 통신 장비 부분에 있어서도 여전히 일 위를 이렇게 달리고 있다는 거. 사실상 여러분 지금 글로벌 기업 협상 예상과 더불어서 이 파이브지 인프라에서는 더 많은 기지국과 또 광케이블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 자람 테크놀로지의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이 전화국과 기지국을 하나의 케이블로 연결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키아와 오디엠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그 밖에 또 여러 고객사 공급을 현재 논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조정이 좀 끝나고 오늘 소폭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달릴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사월, 오월 사이에 어느 시점에서 더 크게 폭발할지 모른다는 거. 앞으로 나오는 수량 그냥 매입하는 것이 답입니다. 지금 십만 원 돌파를 했는데 십만 원 밑에서는 무조건 열심히 물량 모을 필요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나와주다 보니까 자, 이렇게 바로 파이브지 이동통신 관련해서 주가 상승률이 여전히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전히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 일 위를 기록하는 이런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상승률을 기록할 수밖에 없는 요인이 현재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이제 여러분 앞으로 보세요. 미래 에이아이 산업의 바탕이 될 수 있는 핵심 기술, 바로 통신, 그리고 또 하나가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이 두 가지. 이 기술 모두가 현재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한국의 팹리스 회사 자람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모든 영역에 있어서 지금 순위는 항상 위에 상위에 랭킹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런 회사가 이제 상반기에 이 국책과제로 개발 중인 세계 최고 능력의 에이아이 반도체까지도 선보이게 된다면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오르는 흐름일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한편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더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갔다가 잠시 조정 뒤에 바로 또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자리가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매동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대동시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여러분 정보가 중요하냐? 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밖에 없잖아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거든요. 없으면 당연히 이렇게 떨어질 때 거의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못 버티니까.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확실히 버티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이 자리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자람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람테크놀로지의 자람이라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부터 정말 여러분들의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내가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냥 확인한 대로 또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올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사월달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이 사월이잖아요. 바로 봄맞이 빅 이벤트라 보시면 되는 거고, 대박 종목이면서 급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도움되는 정보인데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 종목은 놓치면 절대로 후회되는 종목인데 바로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뭐 상승 재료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에 대형 호재만 무려 네 개입니다. 주로 로봇이라든지 또 A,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다 관련주로서 엮여 있고요. 이제 이게 사월달이다 보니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런 흐름은요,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진 다음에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이게 바로 최근의 급등주, 특히 대박 종목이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자, 실내로요, 지금 보시는 시노펙스도 그렇고 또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특징이 뭐냐면 바닥에서부터 다진 다음에 바로 오름세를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특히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제대로 보셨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주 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그런 급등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엄청난 슈팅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죠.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특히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 더 크게 오르기 전에 지금 좀 빨리 좀 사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특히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자본금도 그렇지만 자본 총계까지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죠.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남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정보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미리 가져오셨기 때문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인증서 보내주고 계시죠. 수익 났다고 이렇게 감사의 메시지를 저한테 주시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이번 사월달 좀 제대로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당장 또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주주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현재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쭝교수 카톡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자료라든지 또 여러가지 차트, 흐름, 또 레포트, 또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을 더 담아서 같이 저 정보 예, 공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카톡방은 카톡방이지만 텔레그램만 또 잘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 따로 개설을 했습니다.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일단 텔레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번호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가능한데, 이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제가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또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더 전체 공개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추천 종목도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보너스가 있어요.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이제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는 방법은 구독하신 다음에, 그쵸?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분들 무료 추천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면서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아낌없이 선물로 드릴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여러분 결정적으로 또 문자를 보냈는데 막상 답장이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는 것 같아요. 자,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스팸 오류 날 수도 있습니다. 제시도 요령 알려드릴게요. 위 번호를 일단 보냈는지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요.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내실 때는 재시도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혹시 또 안 되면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시면 한 번 더 발송이 가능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부담 갖지 않도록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실 좀 바라는 마음으로요. 끝으로 자, 이 번호입니다. 바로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종합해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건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